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트레이더스 신상 상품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딤섬 샤오롱바오, 네, 만두예요. 네, 만두를 갖고 왔는데, 네, 트레이더스에 입점한, 네, 새로운 만두예요. 네, 새로운 만두라서, 네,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뭐 리뷰 한번 해봐야죠. 네, 육즙이나 뭐 이런 것들이 얼마나 좋은지, 네, 우리 한번 봐야 되니까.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냉동 제품이에요. 네, 이거는 이제 냉동이라서, 네, 냉동 보관하는 제품이고, 네, 중량은, 네, 1.2kg. 네, 중량은 1.2kg. 가격이, 네, 제일 중요한 거. 네. 1.2kg의 가격이 어느냐? 네, 트레이더스 기준에서 11,980원. 네, 11,980원에, 네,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한번 볼게요. 국내산 돼지고기를 듬뿍 넣어 더 진한 풍미. 국내산 돼지고기로 만들었대요. 네, 그것도 좋은 것 같아. 국내산 돼지고기로 만든 건 좀 잘한 것 같고, 뭐 그 외에 뭐 쫄깃한 피와 깊고 진한 풍미의 육즙 가득하고, 네, 은은한 생강 풍미로 깔끔한 맛. 네, 그 맛은 뭐 이따 한번 보면 알겠죠? 자, 뒤쪽으로 보시면, 아, 냉동이라 완전 얼어버렸어요, 이거. 얼어버렸어요, 얼어버렸어. 뭐 기본적으로 정보야 뭐 나중에 한 번씩 쭉 보시면 되고, 뭐 원재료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 이거겠죠. 네, 돼지고기는 국산, 그 다음에 양배추도 국산, 양파는 중국산. 네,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들 쭉, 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 뭐 방법은, 네, 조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뭐 찜통에, 네, 적당량의 물을 붓고, 네, 끓인 후 냉동 상태에 샤오롱바오 가지런히 올리고, 네, 약 7분간 쪄서 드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뭐 아무래도 샤오롱바오가 육즙이 가득한 찐만두를 뜻하기 때문에 쪄서 먹는 방법으로, 네, 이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뭐 안에 육즙이 많고 뭐 맛이만 좋다면, 네, 이 정도야 뭐 해볼만 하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품 소개는, 네, 이렇게 가고, 자, 제품 내용물을, 네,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어우, 되게 안 뜯어지네. 아씨, 이거 뜯었다. 됐어. 자, 지금 얼어 있는데, 예, 보시면은 조그만, 생각보다 크진 않아. 찌끈찌끈해. 자, 보시면, 네, 생각보다, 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뭐, 대략 크기는 한번 볼까요? 줄자 한번 재볼까? 대략이에요, 대략. 대략 보시면 약 한 5cm, 네, 5cm, 이쪽도 네, 5cm, 네, 가로 세로 좀 대략 한 5cm 정도? 네, 5cm 정도 제품이고, 한 제품의 중량을 한번 재보면, 네, 중량 한번 재볼게요. 한 개. 자, 일단은 자, 0에 일단 맞추고, 자, 하나 올려볼게요. 자, 29g. 네, 보이시죠? 29g. 네, 29g이고, 네, 다른 것도 한번 올려보면, 어우, 이것도 정확히 29g. 와우, 신기한데. 자, 다음. 네, 이거는 30g. 얼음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일단은 중량 한 개당 중량은 대략 한 29에서 30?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내용물인데 어차피 얼어가지고 이거는 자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얼어 있어서 떼어볼 수가 없고, 제품을 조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육즙이나 뭐 이런 것도 내용물, 네, 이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두를, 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찜기에 올려주시고요. 네, 만두를, 네, 찜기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붙이지 않은 게 제일 좋아요. 네, 만두끼리 최대한 붙지 않게, 네, 작업해 주는 게 좋고, 네, 이 상태에서, 네, 7분간, 자, 7분간, 네, 쪘습니다. 자, 오, 김이 모락모락. 오, 김 장난 아니죠? 야, 이렇게 볼 때는 엄청 육즙이 많아 보여. 자, 샤오롱바오. 네, 샤오롱바오가, 네, 다 쪘어요. 7분간 찐 샤오롱바오입니다. 네, 그러면은, 네, 육즙이 어느 정도인지, 네, 한번 잘라 볼게요. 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일단은, 야들야들해. 피가 되게 야들야들하게 잘 돼 있어요. 자, 한번 까볼게요. 좀. 안에 보여요? 육즙? 보이시나요? 자, 가까이 가볼까? 자, 얘를 가까이 가볼게요. 자, 보이시죠, 육즙? 안에 육즙이 많아. 네, 육즙이 가득 차 있어. 오, 고기, 돼지고기들 잘 다져져 있고. 자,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게 좀 뜯어 제가 잘라놔서.
그래, 이거야, 이건. 그래, 그 매장에서 먹던, 응? 여러분 떠올리잖아, 알잖아. 그 매장 있잖아, 응? 그 매장에서 먹던 그 샤오롱바오 맛. 딱 그 맛이야, 지금. 요건 또 이제 생강향이 또 쫙 올라오고, 진짜 그 샤오롱바오 그 느낌이 확 나네요. 육즙이 살아있는, 예, 찐만두. 좀 작업이 다소 뭐 손이 좀 간다 할 수 있어도 뭐 요 정도 이 맛을 먹기 위해서, 이 맛있는 만두를 먹기 위해서 이 정도는 뭐 해볼만 할 것 같고, 일단은 뭐 이 딤섬 샤오롱 바오가, 이 동원에서 나온 딤섬 샤오롱 바오가 뭐 워낙 뭐 유명하고 많이들 아마 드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보는데, 이번에 트레이더스에 새롭게 입점됐기 때문에, 예, 다른 데 가격 비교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일단 가격은 11,980원으로 트레이더스에서 지금 판매 중인 거고, 이번에 새롭게 신상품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일단 제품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트레이더스에서 사온 제품들의 좀 만족도가 좀 떨어졌는데, 오늘은 괜찮은 식품이 들어온 것 같네요. 샤오롱바오 생각나시는 분들, 네, 한 번씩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